자, 보자. 다음 거 나갈 거. 봐봐. 삼각비에 다음 나갈 거 설명해 줄게. 봐봐. 전에 배웠던 거 뭐냐면 이런 거 1번, 2번은 전에 배운 거야. 그러니까 원래 이거 실생활에 적용이 된 게 삼각비야. 뭐냐면은 내가 산을 올라간 거야. 100m를 산을 등반했어. 등반했는데 각도는 30도 각도로 올라간 거야. 그때 높이를 이제 구하고 싶은 거야. 우리 삼각비 배워가지고 이제 높이 구할 수 있거든. 이 삼각변에, 아니, 이 산의 높이가 AC야. 높이가 얼마일 것 같니? 생각해봐. 그냥 이제 생각해봐. 이제 자유롭게 삼각비 배운 거 다 총동원해서 생각해봐.
뭐가요?
AC의 길이, 여기 길이가 얼마일 것 같아? 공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자유롭게 생각해서 풀어봐. 그럼 답이 나와 이제. 삼각비를 많이 배웠기 때문에. 대원이 보고. 대원! 높이 얼마일 것 같아? 내가 산에 100m를 등반했어. 근데 30도 각도로 등반을 했고 궁금해진 거야. 내가 이 산의 정상까지 높이가 얼마일까?
50.
50이야. 왜 50인지 알아? 왜 50이야?
몰라요.
모르면은 이거 지금 큰일 나고 이거 삼각비 다시 처음부터 배워야 돼. 모르면은. 그럼 내가 시켜준 대로 그냥 답만 아바타처럼 풀어 적은 거야. 그러면 안 돼. 이제 자유롭게 생각해가지고 내가 이거 어떻게 풀 것인가를 알아야지. 특수삼각비 들어가면 되잖아. 봐봐. 30도. 얘 60도잖아. 이거 보자마자 비율을 떠올라야지. 이걸 어떻게 풀어요? 그럼 내가 또 시키면 그대로 풀 거야?
1대
그래, 그거 1대 2대 밑에 가면 할 것도 없네. 안 해도 되겠다. 일단 쓸게요. 루트 3. 이 비율이라고 배웠잖아. 그러면 이게 2대 1이니까 반만 딱 자르면 되잖아. 반띵. 그러면 항상 산을 등반했을 때의 높이는 이 등반한 이 길이에서 이 각도를 특수각을 보면서 이 위치 관계를 따지면 답이 그냥 나오는 거야. 이걸 뭐 식도 없어. 그냥 바로 답이 나왔잖아. 이거는. 왜? 2대 1이니까 절반만 해봐. 그러니까 얼마야? 얘는 100. 원래는 식이 이거야. 100 곱하기 사인 30도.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하면 무조건 높이가 나온다는 거야. 이걸 뭐 공식으로 할 필요는 없고 이해를 해야지 이제. 사인 30도가 얼마야?
2분
2분의 1이잖아. 그럼 100 곱하기 2분의 1이가 얼마야? 50. 이렇게 해서 답을 얻어낸다고. 알겠지? 그래서 얘는 50cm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자, 이제는 건물의 높이야. 내가 이제 이 건물에서 1층에서 나와가지고 50m 갔어. 그리고 이 건물의 높이를 쳐다봤는데 각도는 30도야. 이때의 실제 건물의 높이는 얼마일까? 이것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직접 재지 않아도 우리가. 그거 잘 생각해봐. 머리 굴려가지고.
아니 형규야, 또 그걸 왜 풀고 있냐. 나중에 풀어도 이게 더 중요해. 이 건물의 높이는 어떻게 구할까?
어디 AC요?
AC의 높이. 50을 제곱이라고 썼냐? 50cm지. 잘 생각해봐. 이거 이제 내 공식으로 하지 말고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 다 총동원해서 해보라고. 내가 이 건물의 높이. 내가 꼭대기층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가지고 50m 갔어. 30도 각도로 여기 A 꼭대기를 쳐다봤어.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높이를 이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아, 2번 하는 거예요?
2번. 이 건물의 높이는 얼마일까? 이 그림 좀 내가 삼각형의 각도가 좀 안 맞는데 얘가 30도야. 이게 더 높아야 되는데. 너무 짧게 그렸다, 높이를. 원래 실제 상에는 높이가 엄청 길 텐데.
자연수 나와요?
자연수 안 나올 텐데.
그냥 막 분수 나와요?
이거 탄젠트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탄젠트는 자연수 나오는 거는 45도 각도일 때밖에 안 나왔어. 그렇지 않냐?
분수가 나와요.
분수 나오죠.
3분의 50. 3분의 50 루트 3 나와.
그렇죠. 3분의 50 루트 3. 그렇게 이제 하는 거야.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것도 특수각으로 생각하고 얘가 60이고 하면은 여기 비율은 여기가 1일 때 여기 비율이 얼마였냐면 루트 3 비율이었거든. 그쵸? 어? 그러니까 밑변분의 높이 하면 탄젠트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그냥 그대로 받아두면 돼. 50 곱하기 탄젠트 30도 하면 돼. 그러면 이제 높이가 저절로 나오죠. 그러니까 탄젠트 30도가 얼마냐면 3분의 루트 3. 그쵸? 그러니까 3분의 얼마야? 50 루트 3. 이렇게 해서 바로 답이 나온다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 이 원리로. 이거는 뭐 어떻게, 이거 공식이 뭐예요? 물어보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이제는. 이제는 삼각비는 거의 다 배웠어. 한 70% 정도는 다 배웠어. 나머지 30%는 지금까지 배운 지식으로 충분히 갈 수 있어. 공식을 굳이 대입 안 해도 돼. 그래서 오늘 배우는 게 이제 두 개. 두 개 원리인데 이것도 뭐 공식 굳이 할 필요 있냐? 우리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거야. 오늘 배울 거는 이거야. 이것도 교과서에 들어가 있어. 요거는 시험에 너무 잘 나오죠. 예각삼각형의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 이거는 삼각비를 안 배우면 절대 알 수 없는 저기야. 사실이야. 이거 우리 못 배워. 삼각비를 배우지 않았다면 이 AC의 길이는 직접 그리지 않았는데 이 AC의 길이를 구할 방법이 없지. 근데 삼각비를 배운 이상 우리는 이제 AC의 길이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할 것인가를 좀 생각해 봐야죠.
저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렇지. 이거 지금 직각삼각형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
안 나왔지? 그럼 우리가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 돼. 어떻게? 보조선을 그어서.
알아.
그럼 뭐, 선생님, 저 일로 이렇게 만들면 안 돼.
A에서
이렇게 만들면 큰일 나. 60도를 보존해야지.
A
60도를 써먹을 거니까, 특수각으로.
이렇게 해서 보조선을 너네들이 그어야 돼. 그럼 이제 보조선을 긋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지. 첫 번째.
AH 구한 다음에
그렇지. AH를 구해야지. AH 구하고.
AC 구하면 되나요?
그 다음에 AH 구하면 BC가 바로 나와?
아니요, AH 구하고 바로 AC 구하면 돼요.
AH 구하고 AC가 바로 나와? 이 각도 정보가 하나도 없는데 여기는? 각도가? 몰라. 그렇게 구하려면 삼각비 각도가 주어지면 할 수 있어. 근데 삼각비는 변 하나와 각 하나가 주어져야지만 구할 수 있어. 그럼 어떻게 할까? AH를 일단 구하는 건 맞아. 중간 과정에서. 그럼 AC는 무슨 방법으로 AC를 구할까? 그걸 생각해봐.
아니, 아니고
어.
BH
그
구해야 되지 않나?
그래, 뭐.
모르겠어요.
BH 구해야지. 아니, BH를 왜 구하는지를 알고 구해야 되는데.
빼는 거 아니에요?
응, 빼가지고 누구 구할 거야?
AC.
BH까지만 구하고 AC가 나오진 않아 또. 절대 안 나와.
굳이 보조선 그려야 돼요.
10을
보조 또 구워? 안 구워, 이게 끝인데?
굳이 그어야 돼요.
아, 이거 안 긋고 한다고?
네.
보조선 안 긋고는 직각삼각형이 없으면 삼각비를 논할 수가 없어.
저게 직각 아니에요?
어디? 여기? 아, 이거 직각 아니야. 이거는 예각삼각형이야, 세 개가 다. 세 개가 다 예각으로 이루어진 예각삼각형 조건 하에서 돼 있는 거야.
예각이 그거 아니에요? 90도 아닌 거.
예각이 이제 90도보다 작은 각들이지. 그래서 보조선을 안 긋고는 못 풀어. 당연히 이게 90도면 보조선 안 그어도 되지. 그러면 당연히 답 나오지. 그럼 68루트 3이게? 그지? 그게 아니라 이제 이 문제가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예각인 거야, 세 각이 다. 예각삼각형 안에서 이제 BH까지 구했잖아. 그럼 BH 구해도 굳이 AC 안 구해져. BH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할래?
그거 <clears throat> 10을 BH 값이랑 빼서 구하면 되지 않나?
응? 응. CH를 구해야지. 그러니까 CH. 세 번째는 이 3단계, 4단계까지 있어. CH를 구해야 돼, CH.
왜 이렇게 많아요?
많아, 이게. 그래서 시험이 잘 나와. 이게 뭐냐면 지금까지 배운 삼각비를 다 통틀어 여기다 다 집어넣은 거거든.
H 구하면
그럼 그냥 BH 값에서 10 빼면 CH 나오지 않나?
그래서 그렇지, CH 나오겠지. 10에서 BH 빼면은 CH 자동으로 나오지. 이거는 뺄셈으로 나오는 거고. 그러면 AC는 어떻게 구할까?
AH는 구했어요.
AH 구했지? CH도 다 구할 수 있어. 근데 AC는 어떻게 구할 거야? 각도 정보가 없는데.
AH요?
AC.
아, AC요?
AC를 구하는 게 답이야.
AH랑 CH 나왔으면 비율로
아니, 비율을 못한다니까. 각도가 없다니까. 여기 정보가, 각이 정보가 전혀 없는데 무슨 비율로 해?
왜 말을 못해, 진짜.
3번까지 해보세요.
어? 아, 너 했잖아.
3번까지 해보세요.
너. 주한이 너도 하고 갔잖아, 그날. 어떻게 했는지. 하지 마. 125, 루트 125는 얼마죠? 얼마야? 이렇게 갔잖아. 루트 125가 어떻게 나왔어, 준환아? 아, 175였냐?
175 아니에요?
어, 175. 너 5루트 5였니, 그때? 그치? 어떻게 나왔어, 그게? 아, 물론 뭐 내가 이거 식을 쫙 설명해주고 외워 이러면 되는데 그게 의미가 없다는 거야.
저도 그 3, 그 DHC까지, 아니 CH까지 하는데 AC를
모르겠어? 끝장이다. 너 어떡하냐, 이거. 아주 생각을 좀 해봐.
AH랑 CH 올렸으면
끝난 거 아니야? 지금까지 맨날 우리 이런 식으로 다 풀긴 풀었잖아. 대현이가 알 것 같아. 대현아, AH 나왔고 CH 나왔어. 대현아, 너 네가 한 거야 아까. 그럼 AC 어떻게 구하니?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라고 말하려고 그랬지, 대현아.
아, 4, 아.
피타고라스로 해야지.
근데 진짜 그렇게 말하려 했어?
아까 했었어.
아니라는데?
아니야? 졸리지 지금. AC 봐봐, AC. AC는 지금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에 여기 두 개 제곱해서 더하면 루트 씌우면 빗변 나왔잖아.
아, 아.
그렇게 한다고 그랬잖아.
C, 2,
알겠어? 그럼 보자, 이제 AH 구하자.
둘이 더해야 돼요? 제곱해서?
제곱해서 더해야지. 그러면 AH는 삼각비로 들어가도 되고 뭘로 구할래? 뭘로 할까 우리?
네.
응? AH는 이제 이거 8하고 8이랑 60을 정보를 써.
아니, 저 다르게 했는데 답이 똑같이 나왔어요.
얼마야? 8 곱하기 사인 60 하면 되지?
네.
그럼 높이야 무조건. 얘처럼 하면 돼. 항상 여기 빗변하고 각도를 곱하잖아, 사인으로? 그럼 항상 높이 나와. 일로 들어가면 돼. 공식 써서 해도 되고 그냥 바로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얼마야 이거 하면?
4,
사인 60도가 이제 2분의 루트 3이니까 약분하면 4루트 3. 그렇죠. 4루트 3. 그럼 이제 BH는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8하고 60인데 이건 밑변 정보잖아. 밑변은 코사인이랑 연관이 있어서 코사인으로 그냥 바로 들어가면 돼. 8 곱하기 코사인 60도 하면 돼. 그냥. 그러면 8 곱하기 코사인 60이 2분의 1이지. 얘는 4. 아니면 특수각의 비율로 따져도 돼. 얘가 특수각의 비율이 2대 1이야. 얘가. 그래서 이거 반만 딱 맞니? 이거 2대 1? 그치? 반만 딱 자르면은 이제 4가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제 CH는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10에서 4를 빼야지. 6이죠? 그럼 얘 6 나왔지? 그럼 AH는 4루트 3 나왔지. 그래서 피타고라스로 이제 푸는 거죠. 그다음에 AC라는 애는 전체 루트를 씌우고 4루트 3의 제곱.
더하기 6제곱 해서 이걸 푸는 거지. 그지? 태연아. 4루트 3의 제곱이 뭐야, 태연아? 아까 했잖아. 4루트 3의 제곱. 아까 똑같은 숫자는 아니었지만.
AC가 4루트 3 아니에요?
어?
아닌데?
아, 무슨 소리야. 4루트 3의 제곱!
A 아, 뭐래.
얼마야? 4도 제곱하고 루트 3도 제곱해서 곱해라.
AH가 4루트 3이라고요?
얼마?
40,
48. 48과 36을 더해라.
80, 84,
어? 맞니 이거? 아, 이거 숫자 바뀐 거지? 아까 저거 숫자랑 헷갈려가지고. 84지? 자, 84는 이제 소인수분해 해야지.
2루트 21,
뭘로 나눌까?
4, 아니 2, 4,
4로 하면 4, 2.
21,
2루트 21이네?
책이 없는 아니?
그죠?
그 책이 없는 문제예요?
4의 제곱이니까 2루트 20. 없는 거야. 이거 있는 거 하면 베낄까봐 없는 걸로 만들었지. 알겠지? 어. 그러면 자, 정리해볼게, 이제. 한번 너 이거 하고 이제 쪽 풀어봐.
아, 저 근데 이거 풀었는데 그 저 그냥 제가 막 풀었는데 ACBD가 똑같이 나왔어요.
어. 나왔어? 어. 다른 방법도 있나?
근데 좀 이상한 방법이긴 해요.
그래? 어, 또 있나?
그거 막 땡각 X가 한 것처럼 했어요.
어, 그럼 맞잖아.
그 60도 저걸 저기 위로 보내고, 네, 그러니까 저 AH 저 밑에가 90도잖아요.
각도를?
저 위가 30도니까 저기 30도 옆에는 60도.
그치? 여기는 몇 도인지 몰라. 전혀 몰라, 각을.
아, 근데 몰라도 그냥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아니 그러니까 똑같이 나오긴 했는데.
아, 우연히 맞은 거야, 그건. 각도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원래는 각도 정보가 한 개만 있을 때는 두 각을 유추를 못 해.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걸 하나의 이제 공식으로 일반화해서 나타내기도 해. 그래서 이것도 좀 알아두면 좋은데. 그냥, 아, 저렇게 할래요 하는 것보다. 그래서 AH 구하는 식을 한번 적어보자는 거지. 봐봐. 이제 문제 풀지 말고. 자, AH 어떻게 구했냐. 이거 A하고 C는 이제 숫자 대신에 문자로 바뀌었고, 이제 B각 정보가 주어졌다는 거야. 그랬을 때 어떻게 푸냐, AH는. 빨리 봐봐. AH 저거 1번부터 따라해봐. AH 어떻게 구했어? C, sin, B.
C 곱하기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곱하기 생략한 거야. 저거 그대로 한 거야. 8 곱하기 sin 60도 했듯이 얘는 C 곱하기 sin B. sin B 각도 줄 거야, 문제. 이렇게 풀라는 거지, 그냥 방법. 일반화 시킨 거지, 일반화. 이거 먼저 한 이유가 너네 이거 바로 내가 이거 설명해 주면 이해 못 하잖아. 그래서 이거 보면서 매칭하라고 내가 왼쪽 걸 먼저 해준 거야. 1번하고 2번 BH는. BH는 어떻게 했다고? C, BH는 밑변이니까 C 코사인 뭐 하면 돼? B. 이게 무슨 말이냐면 C와 코사인 B의 값을 곱한다는 거야. 곱하기 생략. 문자는 곱이 생략되니까. 이렇게 한 거야.
이건 아는데 이건 모른다고 하면 안 돼. 이거 둘 다 다 알고 있어야 돼. 왜냐면 이것도 나와, 문제가. 이거 맞는지 틀린지 OX로 물어보는 문제도 있어. 그러니까 알아야 돼. 세 번째. CH는 어떻게 구했다?
BC.
A 빼기 C 코사인 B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똑같은 말이야 이거. 빼기 한 거를 좀 풀어준 거야 이렇게. 그럼 네 번째는 어떻게 했다? AC는 어떻게 했다? AC는 이제 AH가 뭐야? AH로 할게요. 숫자가 너무 길어지니까. AH의 제곱에서 CH의 제곱을 제곱해서 루트를 씌웠다. 이 원리죠. 이거 외우지 말고 이거 못하러 외워. 저렇게 푸는구나 이해하고 이제 자기가 이제 접근해야지. 이건 되게 중요해. 오늘 하는 게 우리 한 달 했잖아, 삼각비 지금. 한 달 동안 배운 거에 총정리야, 오늘 한 게. 삼각비 오늘 한 달 안 했나? 2주 했나? 3주 했나? 그랬지? 그렇게 해서 이제.